사람을 구속하기도 하죠. 사람이 사람에 얽매여서 살아가기도 해요. 지금은 많이 덜해졌지만 이제 부부관계가 남성은 굉장히 이렇게 폭력적이고 가학적이고 이렇게 꽉 올가맨다고 해야 되나? 여성을 한 발짝도 못 나가게 하고, 지금의 이제 탈레반 그런 파슈툰족의 남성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처럼 여성들은 부르카를 다 뒤집어 쓰고 눈조차도 잘 안 보이게, 그러니까 외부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집에서는 그러면 이렇게 떠받들고 잘 모시면 살을까? 보살님을? 밖에도 못 나가게 하는데 집에는 그러면 막 때릴까요? 때릴 확률이 막 높을까요? 아니면 존댓말 해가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살을까요? 그런 생각을 가지면 여성들을 본래는 보호한다는 측면에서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게 왜곡돼서 성차별이 돼버린 것 같아요. 성차별이 되면 될수록 여성들은 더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고 폭력적인 상황에 노출되고 또 본인들이 또 쫄아서 저항하지도 못해요. 보통 여러분들은 누가 나를 때리면 어떻게 해요? 싸우잖아. 뭐 안 맞아. 왜 맞고 살아 내가. <laughs> 그래서 같이 대항하고 싸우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불평등 관계가 오래 지속되면, 이렇게 상하 관계가 지속되면 위에 사람이 아랫사람을 때려도 아랫사람이 저항을 못해요. 보면 설사 힘이 더 세다 하더라도 힘이 약한 윗사람한테, 여기서 힘이라는 건 육체적 힘을 말하는 거예요. 저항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여자는 왜 맞고 사냐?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늘 이렇게 차별이 심하니까 저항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항할 수가. 그래서 그런 게 구속된 상태다. 이제 몸과 마음이 구속된 상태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남성, 여성 성차별이 심한 국가나 심한 사람들이나 아직도 그러고 있는데요. 이렇게 그것뿐만이 아니고 의식이 지배당하는 경우, 종교 간에 그런 일이 많이 있죠. 사이비에 많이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교주가 있고 그 밑에 신도들은 어떻게 세뇌 교육을 받았는지 어땠는지 교주가 시키는 대로 이제 다 해요. 공통적으로 교주들은 하는 말이 본인의 능력은 대한민국에서 자기밖에 없다. 나는 관을 할 줄 알고 너의 몸 상태를 다 알고 너의 집에 가서 내가 뭘 관을 해서 뭘 할 수도 있다. 그래 너의 성공이나 실패는 나에게 달렸다. 그렇게도 얘기하고, 또 만약에 나를 불신해서 떠난다면 내가 집에 가가지고 보이지 앉아서 관을 해서 집을 풍지박산 나겠다. <laughs> 나게 하겠다. 나 때문에 네가 살았다. 이제 이렇게. 너 죽을 수도 있었는데, 아니, 나한테 와서 이렇게 이런 교를, 백백교나 무슨 교를 믿는 바람에 그래서 네가 이렇게 살고, 그리고 네가 이제 이렇게 산다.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그냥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걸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사이비에 가가지고 재산을 다 탕진하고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이제 그 보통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가지만요. 그게 그 사람의 능력이기도 해요. 그 사람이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는데, 특히 이제 제극인이 잘 된 사람일수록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재물이라는 것은 내 물건이잖아요. 내 영역에 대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영역이 크고, 그런 것들을 인성으로 이제 이렇게, 인성은 사고잖아요. 사고로 이렇게 해서 하는, 내 영역 안에 들어온 사람은 내 정신력으로 조정을 하는 이런 조정하는 방법이 부처님은 광명정대하게 하셨잖아요. 사람들을 올바르게 바른 마음을 갖게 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갖게 하는데, 그 사이비라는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 그런 것들을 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칫하다가 한번 걸려 들어갔다가는 마치 이제 빠져나올 수 없는, 왜 이런 이제 누구나 다 모든 사람은 아니지만 이렇게 어떤 종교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종교나 철학이 꼭 필요한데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절에 이렇게 다니더라도, 야, 이렇게 나한테 꼭 맞는 기도나 딱 맞는 스님이나 딱 맞는 어떤 종교인이나 이런 게 있지 않겠나? 아, 누구한테 가면 딱 맞을 것 같아. 아, 이거 사실은 좋은 거예요. 그거는 가가지고 수행을 제대로 하고 공부를 제대로 하면 좋은데, 그게 이제 아, 저 스님은 신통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스님은 그 수행을 많이 하셔서 제가 염주를 이렇게 한 번씩 받아요. 이제 저한테 맡기시더라고요. 염주, 스님 염주 좀 지금 안 찾는데 저기 있어요 지금. <laughs> 스님 염주 좀 갖고 계시다가 며칠 있다 주세요라고. <laughs> 그래서 제가 한 번씩 맞는데요. 사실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거잖아요. 저는 무능하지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제가 이렇게 염주를 하고 기도를 하고 하면 거기에 실력이 담겨서 보이지 않게 이렇게 뭔가 힘이 들어가서 부적처럼 어떤 힘이 작용이 될 거다 이제 라고 생각을 해. 여러분들 그걸 믿어요, 안 믿어요? 믿으니까 여기 앉아 있겠죠. <laughs> 이건 대단히 좋은 거예요. 저도 그게 있다고 생각하고 믿어요. 저도 우리 큰 스님께서 이렇게 그 수행하신 그 물건이나 이런 것들, 수행하신 장소나 우리 뭐 남해 보리암이라든지 뭐 이렇게 양양 낙산사 그 홍련암이라든지 뭐 보문사라든지 이런 데 관음 기도, 관음 사리암 같은 데 이런 나만존자 이런 영험이 있거든요. 저 있다고 확실히 믿어요. 그거나 이제 큰 스님께서 기도를 해주시면 그 기도의 힘으로 어떤 걸 한, 그것도 믿죠. 큰 스님 진심 물건에 대한 것도 믿고 법력을 믿어요. 의상대사가 그 해인사에 어디 지팡이를 딱 꽂았더니 아직도 살아있더라 뭐 <laughs> 이런 전설 같은 이야기도 아직도 믿습니다, 저는. 그런데 이것이 잘못 오용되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종교에 얽매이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존경의 대상이 광명정대하면 아무 문제 없고 오히려 더 좋은데, 이렇게 그런 것이 이렇게 그런 분이 좀 이제 이상한 사고를 갖게 되고 말을 나한테 해야지 내가 이렇게 뭘 해준다, 나한테 죄를 계속 해, 뭐 사업을 하니까 죄를 계속 붙이고 그럼 내가 천도를 해줘서 천도를 해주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렇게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렇게 하게 되면 보이지 않게 막 종속되는, 자기도 모르게 종속이 되고 그렇게 되는데요. 나중에 이제 깨닫죠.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때는 좀 빠져나오려고 해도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안 다니면 끝나잖아. 뭐 그냥 인연이 끝나면 <laughs> 끝나잖아. 그런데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온갖 저주를 퍼붓는데 정신적으로 약간 종속된, 왜 이렇게 정신세계도 이렇게 공유하는 게 이런 게 있거든요. 인연이라는 게, 연줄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면, 몸이 깊숙이 들어가면 빠져나오기 어렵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그 늪이나 이런 데 딱 들어가면 몸이 계속 들어가잖아. 몸이 빠져나올 수가 없잖아요. 누가 도와주지 않는 이상. 그런 것처럼 몸이 그렇게 쑥 빠져들어가는 저 마음도 비슷한 원리가 있어요. 그 늪지대에 들어가가지고 마음의 늪지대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정신세계 영역에 들어갔어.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 뭐 이상한 방법, 본인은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해. 한동안은 저분이 나를 지켜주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우리 집안의 업을 다 씻어주고 이렇게 해주니까 참 편안하고 좋다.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러나 그게 이제 몇 달이 되고 몇 년이 되고 막 이래 되면 그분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본 상황들이 막 발생하잖아요. 그럼 어떤 분은 그렇고 이렇게 하다가 암이 걸린 거야. 이제 폐암이 걸렸어요. 그래도 믿고, 그래도 아, 내가 암이 걸렸어. 업이 두터워가지고 또 이렇게 제를 또 지내게 했죠. 그런데 이제 한 2, 3년 또 지나고 나서 다른 데로 전이 됐어 또. <laughs> 전이. 그러고 나서 보니까 야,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이제 만약에 그 스님이 이렇게 힘이 있으면 암도 걸리지 않았을 뿐도 암이 걸렸다 하더라도 그 스님 맨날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몸을 낫게 해준다 맨날 그랬다 했거든요. 그런데 결국은 전이가 됐잖아. 그리고 이렇게 그러고 나서 보니까 주변에 피해 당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이분이 어휴, 그래 내가 뭐라 그랬냐면 이거는 사기꾼보다 더한 놈이다. <laughs> 이건 완전히 악마다. 아니, 도둑질을 하는 사람은 그냥 저희 가서 물건 하나 이렇게 훔치고 또 몇백만 원 훔치고 그렇게 하는데 그것도 나쁜 놈이지만 그보다 더 나쁜 <laughs> 놈이다. 이거는 정신세계를 올가매고 이렇게 저주까지 안 오면은 목숨과 맞바꿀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저주를 퍼붓고 또 듣는 사람은 아, 그분이 이상한 주문을 외워서 능엄주 같은 주문을 외워가지고 내가 거기를 안 가게 되면 아, 이렇게 나한테 어떻게 하는 거 아닌가? 이런 불안감이 너무나 큰 거예요, 보면. 그래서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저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뭐 이상한, <laughs> 뭐 왜 못 빠져나오지 하지만 몸이 늪에 빠지면 빠져나오기 어려운 것처럼 마음도 늪에 빠지면 빠져나오기 어려워요.
이렇게 저도 이렇게 제가 이제 명리 공부를 하니까 저도 어떤 공간을 세우고 공간의 영역에서 사람들과 마음을 공유하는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저의 강의를 듣고 또 이렇게 제 글을 읽어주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저도 팬덤이라는 것이 생길 수 있는 사람이고 또 그것을 이제 악용하면 사이비 교주처럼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를 지내세요 뭐 이런 말 잘 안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절에 안 오면 병나요 이런 말 안 하잖아요. 사실 사람마다 이렇게 내가 다니는 절에서 절에 다니다가 다른 절로 바꿔가지고 안 좋은 일 당하는 사람 사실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황룡사 다니다가 안 오시는 분 중에 안 좋은 일 당하는 사람 많아요. 실제로 많아요. <laughs> 아주 많아요. 아주 많아요. 진짜 많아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황룡사를 다니다가 안 다녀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게 현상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은 알고, 저 있다는 것에 대한 확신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걸로 약을 팔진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그걸로 엄포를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거는 올바른 방법에 그런 영향이 있다라는 건 내가 특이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 이렇게 바꾸게 되고 뭘 다 이렇게 다르게 가면 어떤 사람은 흥하게 되고 어떤 사람은 망하게 되고, 이게 이사만 해도 그렇잖아요. 집에 이사를 해도 어떤 사람은 더 잘 되고 어떤 사람은 안 되고 하는 것도 있는데요. 절을 바꾸게 되는 것도 그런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러니 이제 그런 영향이 있다라는 건 아니까 아는 건 아니에요. 아는 건 알아요. 그러나 이제 그걸 가지고 우리 절에 다니다가 다른 절에 갔으니까 그렇게 망하는 거야. 그래 나빠지는 거, 몸이 아프는 거야. 이런 말을 하지 않는다고요. 그 원리는 있을 수 있어요. 일리는 있어요. 그러나 그런 걸 말로 할 때는 어마어마한 이제 이렇게 죄를 짓게 되는 거랑 같아요. 그게 사이비 교주들이 하는 수법 중에 하나죠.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을 올가매기 시작하면 그것은 거기 그 도량은 악마의 기운이 돌아요. 별로 안 좋아요. 정법의 기운이 없어요. 그리고 이사를 잘못해서 절을 바꿔가지고 생길 수 있는 위험은 있지만 그거보다는 마음을 광명정대하게 쓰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아니, 살다가 이제 인연이 다해서 다른 절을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뭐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거기 가서 또 열심히 수행하고 공부하고 기도하고 하면 괜찮은 거거든요. 이사를 방향을 대장군방 삼살방 갈 수도 있지. 대장군방 삼살방 간다고 모두 다 무슨 살을 맞고 그러는 게 아니거든요.
대장군방, 삼살방을 가서 오히려 더 좋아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때 그것이 액땜이 되고 그것이 훨씬 더 이렇게 그런 변화가 그 사람에게 더 활력을 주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장군방, 삼살방은 무조건 피해야 된다는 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렇다고 대장군방, 삼살방을 일부러 찾아서 가라는 건 <laughs> 아니지만, 거기에 집착할 필요는 없고, 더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다. 사이비적 사고를, 그 사이비적 종교 행위를 하는 그런 곳에는 이제 때로는 사람들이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많이 배운 사람들이 그런 데 빠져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많이 배운 사람들은 자기 확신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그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사람이 순간에 착각은 있을 수 있거든요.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그 해나 그 달이나 순간 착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배운 사람들 중에서도 종교적 성향을 가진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 중에서는 한 번씩 이렇게 빠지기 시작하면, 그래서 예전에 무슨 무슨 진리회 이런 데 가면 야, 전부 다 이제 석박사들이고 뭐 고위 공직자고 다 그런 사람들이더라. <laughs> 이제 그런 소문이 나고 실제로 그런 것이 있는 것들도 그렇게 머리가 뛰어나고 학력이 뛰어나고 사회적 지위가 뛰어난 사람도 때로는 실수를 다 할 수가 있게 되고 그런 영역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다만 이제 그런 영역에 들어갔을 때 본인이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될지는 꾸준히 공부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제 많이 회자하는 무슨 무슨 천지라는 데도 마찬가지잖아요. 거기도 마찬가지잖아. 거기 다니는 사람은 무척 행복해하고 즐거워해요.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는 이상해. 거기 다니는 사람은 자기가 다니는 교회에 돈을 많이 내. 즐거워서 좋아서 많이 내고 많이 하니까 더 좋아. 또 경쟁적으로 자기 아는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것이 어떤 포인트가 올라가가지고 자기가 단계적으로 상승한다고 여겨져요. 거기서 그런 경쟁이 치열하다고 그러거든요. 이건 마치 우리 절에서도 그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절에도 이제 등급을 만들어가지고 더 많이 포교한 사람은 능력이 더 대단한 사람이지. 정신적인 성장이 더 컸기 때문에 이 인연줄을 끌고 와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포교한 거야. 그러니 정신적인 성장이 더 높았어. C등급에서 B등급으로, B등급에서 A등급으로 정신적인 성장이 더 커졌지. 자, 우리는 모두 다 깨달음을 이루려고 오는 사람이잖아. 그렇게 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 말씀을 전해주는 것과 정신적 성장은 서로 비례한다라고, 그래서 B에서 A로, A에서 A뿔로 성장하는 기준을 내가 정했지. 이거 진짜 맞지 않아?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스님. <laughs> 그러면서 경쟁이 시작되고, 그렇게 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불법을 전하는 것이 내 정신적인 그래서 깨달음에 점점 다가가서 부처가 되는 거지. 관세음보살이 되는 거야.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이런 거지 라면서 이렇게 하면 정말 이제 그런 느낌도 가질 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어떻게 빠져나와야 되냐? 이제 이게 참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쑥 빠져들어가는 그런 그 힘, 가속력이랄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잖아요. 압력이, 중력의 힘이 커요. 글로 쑥 들어가려고 하는 힘이 굉장히 큰데요. 그와 반대로 빠져나오게 꺼내려고 하는 힘도 세야 되잖아요. 내가 빠져나오겠다라는 의지가 일단 굉장히 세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 개의 이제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혼자 힘으로 늪에 빠져 들어갔는데 혼자 힘으로 정말 나오기 어렵잖아. 근데 누군가가 줄을 던져주면, 그리고 줄 던져준 사람 힘이 세. 그러면 나는 그걸 자꾸 부여잡고 죽자 사자에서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애절함과 간절함이 필요해요. 그런 인연도 필요하고. 그런 것이 이제 정법으로 수행하는 분들, 도반들, 도량, 이런 또 아니면 부처님 경전이라도 이런 인연, 그런 거대한 힘이 버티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상당히 중요한 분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주변의 인연들에게서는 지금은 그 사람들한테 하나도 안 중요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정법으로 이렇게 수행하고 그럴 때 마치 부처님의 힘이 딱 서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랑 비슷해요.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밧줄을 딱 던지는 거죠. 잡고 안 잡고는 그 사람에게 달린 거예요. 본인이 의지가 없으면 꼬르륵 이제 물 쏙 들어갈 수밖에 없지만 본인이 나오고자 할 때는 여러분이 떡 버텨서 계속해서 도와주고 힘을 이제 보태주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법으로 수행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지고 그러면 사법으로 하는 사람들이 오래 하지 못하다가 이제 사라진다. 이제 지금은 정말 점점 사이비들이 줄어드는 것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러나 사이비가 근절되기는 어렵습니다. 물질 세계가 아무리 물질 문명이 발달해도 불안해하는 사람은 늘 있게 마련이고, 또 이렇게 마음에 힘든 사람, 고독하고 외로운 사람들은 다 있게 마련이에요. 어디엔가 의지하고 싶은 사람을 누구나 다 있게 마련이거든요. 오히려 물질 문명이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정점에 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종교도 필요 없다, 뭣도 필요 없다 그러는데, 어쩌면 조금 더 지나면 우리에게 또 다른 재앙이 닥쳐서 마음이 외롭고 괴롭고 힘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질 수 있죠. 대한민국은 그나마 엄청 다행이에요. 그 문명이 많이 발달됐죠. 정신적으로도 많이 발달돼서 민주화도 많이 됐죠. 그래서 아, 이거 종교 필요 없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사실 아직도 중동이나 이런 데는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요. 어렵고 힘들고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더 종교의 힘은 더 커지게 마련이에요. 중국 같은 데는 참 특이한 경우를 할 수 있는데, 거기는 이제 공산주의가, 사회주의가 종교적 개념으로 생각하면 딱 될 것 같아요. 사회주의적 개념이 종교가 된 거죠. 종교라고 해서 기독교, 천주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본주의도 종교고 또 사회주의도 종교인데, 시진핑이 교주가 돼가지고 <laughs> 시진핑 교주가 독재를 <laughs> 엄청 심하게 완전 사이비로 나가고, 그 앞전 장쩌민이나 그 어떤 이런 사람들은 그래도 좀 덩샤오핑이나 이런 사람들은 교주들이라 하더라도 문민화 정책에서 사람들이 조금 많이 부자가 되고 많이 교육받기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거꾸로 돼서 어쨌든 사회주의도 그런 사이비 같은 그런 교주처럼 종교처럼 지금 이상하게 좀 변하고 있다라고 하고 생각이 듭니다. 성불하세요.